은퇴하고 난 후 여러분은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눈을 뜨면 해야 할 일이 없어 멍하니 시간을 보내진 않으신가요? 바쁘게 달려온 직장 생활과 달리 은퇴 후에는 스스로 무언가를 만들어내야 하루가 굴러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이 새로운 자유 앞에서 오히려 막막함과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공백의 시간을 실험처럼 활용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은퇴 후 백 일 동안 매일 작은 도전을 해본 전직 부장님의 실제 경험담입니다. 그분은 명예퇴직 후 아무도 자신을 부르지 않고 아무도 기다리지 않는 일상 속에서 스스로를 잃어가던 시점에 결심했습니다. 하루에 단 하나 작고 사소한 시도를 해보자. 그 도전이 어떻게 그의 삶을 바꾸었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이분은 올해 칠십 세가 된 정진호 씨입니다. 대기업의 부장으로 삼십오 년을 근무하고 삼 년 전 명예퇴직을 했습니다. 퇴직 직후엔 자유롭다는 느낌에 들떴지만 불과 한 달 만에 일상이 무너졌다고 합니다. 기상시간이 뒤죽박죽 하루 종일 티비와 스마트폰을 번갈아 보는 생활. 말 그대로 시간의 주인이 아니라 시간의 노예가 되어가고 있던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무심코 한마디 했습니다. 당신은 이제 나태해졌어. 그 말이 마음 깊숙이 박혔다고 합니다. 그래, 뭔가를 해야겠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그날부터 진호 씨는 매일 하나씩 새로운 시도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엔 산책길을 바꿔보기, 동네 시장 가보기, 커피숍에서 혼자 책 읽기 같은 사소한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목표는 하루에 단 하나, 단 삼십 분만 낯선 것에 자신을 열어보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힘들었다고 합니다. 매일 뭔가를 새로 한다는 게 생각보다 부담이었고 괜히 시간 낭비 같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주차부터는 이상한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기다리는 시간이 생긴 겁니다. 내일은 뭘 해볼까? 오늘은 뭘 할까? 그 고민이 생기자 이상하게 다른 시간들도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어느 날은 혼자 동네 문화센터에 가서 도자기 수업을 들어봤습니다. 손에 흙을 묻히고 무언가를 만드는 감각이 몇십 년 만에 되살아났고 같은 반의 수강생들과 웃으며 대화하다 보니 자신도 모르게 말수가 늘고 표정이 달라졌다고 아내가 말해줬습니다. 또 어떤 날은 편의점 도시락 먹방이라는 테마를 잡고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사 먹으며 평을 적었습니다. 이게 재미가 붙어 나중엔 블로그까지 개설해 일주일에 이 번은 글을 올렸고 지금은 예순 명이 넘는 구독자도 생겼습니다. 물론 수익은 없지만 누군가 내 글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일상을 움직이는 동력이 됐습니다. 놀라운 건 체력과 건강에도 변화가 생겼다는 겁니다. 백 일 동안 매일 밖에 나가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걸음수가 늘고 야외 활동이 많아지니 식욕이 돌아오고 수면의 질도 좋아졌습니다. 무엇보다 오늘은 뭘 할까? 라는 질문이 매일 생기면서 뇌도 깨어나는 느낌이었다고 표현하셨습니다. 백 일이 지난 뒤 그는 일기장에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거창한 계획은 없었다. 하지만 작은 도전들이 모여 나를 다시 움직이게 만들었다. 나는 다시 살고 있는 중이다. 이 간단한 문장이 지금의 그를 가장 잘 설명하는 말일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은퇴 후의 시간은 사실 삶의 두 번째 기회입니다. 단 아무도 그 시간을 짜주지 않는다는 점에서 더 어렵고 더 창의적인 시간이죠. 그렇기에 스스로 움직이려는 작은 시도, 사소한 도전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반복 가능한 즐거움을 찾는 것입니다. 그것이 산책이든 독서든 그림이든 커피 만들기든 상관없습니다. 내가 스스로 시작하고 끝낼 수 있으며 누군가와 나눌 수 있다면 그것은 훌륭한 일상의 실험이 됩니다. 또한 이 실험은 우리 뇌와 감정 그리고 정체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단조로운 시간은 우울을 키우고 나태함을 정당화합니다. 하지만 매일 작게나마 변화를 주면 뇌는 그 자극에 반응하고 감정은 살아나며 스스로에 대한 믿음도 조금씩 회복됩니다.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도 아마 나도 무언가를 해야 할 텐데 하며 막연한 두려움을 가진 분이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제안 드립니다. 오늘 단 하나의 작고 새로운 일을 해보세요. 내일도 모레도 그렇게 이어가 보세요. 백 일 뒤 그 변화는 분명히 눈에 보일 겁니다. 무기력했던 일상에 작은 색이 번지고 그 색이 쌓여 다시 나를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은퇴 후 백 일간 매일 작은 실험을 통해 삶을 되찾은 전직 부장 정진호 씨의 사례를 바탕으로 은퇴자의 시간 회복에 대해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다시 나를 실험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당신의 오늘이 새로운 실험의 첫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은퇴 후 백 일간의 실험은 단지 행동의 변화에 그치지 않았다. 그 속에는 삶의 태도와 자기 인식의 극적인 전환이 숨어 있었다. 정진호 씨는 말한다. 가장 큰 변화는 스스로 나를 다시 존중하게 된 것이라고. 현역 시절엔 부장이라는 타이틀이 곧 자존감이었다. 이름보다 직함이 먼저 불렸고 회사라는 울타리 안에서 모든 일이 정해져 있었다. 하지만 은퇴 후 그 타이틀이 사라지자 남은 것은 허전한 이름 하나와 방향 없는 시간뿐이었다. 문제는 시간이 아니라 정체성의 붕괴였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나는 누군가에게 여전히 필요한 존재인가? 이 질문 앞에서 그는 오랫동안 침묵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매일 하나씩 새로운 걸 시도하면서 조금씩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무언가를 해냈다는 작은 성취가 하루의 마무리를 바꿔놓았고 다음 날을 기다리게 만드는 마음은 삶의 리듬을 되살려 주었다. 시간을 소비하는 사람이 아니라 시간을 생산하는 사람으로 그는 다시 변하고 있었다. 이 실험은 주변과의 관계도 바꿔놓았다.
은퇴 이후 자연스럽게 멀어진 동료들과의 관계를 대신해 동네 서점 주인과 인사를 나누고 도서관 자원봉사자들과 농담을 주고받았다. 관계는 직함으로 연결된 것이 아니라 일상과 관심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는 자주 말한다. 작은 인사 한마디가 하루를 살게 한다고. 가끔은 시장에서 만난 상인과 십 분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그날의 공허함이 사라진다고. 실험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날은 어느 비 오는 오후였다. 그날의 도전은 비 맞으며 걷기였다. 평생 우산 없이는 밖에 나가본 적 없던 그가 일부러 우산 없이 집을 나섰다. 비가 옷깃을 적시고 머리를 타고 흐를 때 그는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한다. 아, 내가 정말 살고 있구나. 그 감각이 너무 낯설고 강렬해서 한참을 멈춰서 있었고, 그날 쓴 일기에는 단 한 줄이 적혀 있었다. 비는 몸으로 느끼는 것, 삶도 마찬가지다. 백 일이 지난 후 그는 실험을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더 자연스러워졌고 더 유연해졌다. 매일 도전하지 않아도 일상이 스스로 의미를 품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실험은 더 이상 특별한 일이 아니라 일상의 일부가 되었다. 습관이 되었고 루틴이 되었으며 나중엔 정체성이 되었다. 나는 매일 새로움을 시도하는 사람. 그렇게 그는 은퇴 이후 가장 강력한 자기소개를 찾게 된 것이다. 경제적인 걱정이 없는 사람도 은퇴 후 삶에 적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반대로 넉넉하지 않은 재정 상황에서도 만족스러운 은퇴 생활을 하는 사람도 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시간을 대하는 태도다. 시간을 견뎌야 할 적처럼 여기는가 아니면 탐색해야 할 파트너처럼 여기는가. 그 선택이 은퇴 후 삶의 질을 가른다. 진호 씨의 실험은 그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준다. 그는 더 이상 예전처럼 바쁘지도 않고 계획이 빽빽하지도 않다. 하지만 자신을 향한 기대가 생겼다. 오늘의 나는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까? 내가 오늘 마주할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 그 기대는 다시 삶을 촘촘히 엮어주고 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한다. 이제는 시간에게 쫓기지 않는다. 나는 시간을 만들어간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사람의 변화 기록이 아니다. 은퇴 후 삶을 두려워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작은 시작이 가장 큰 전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사례다. 우리는 늘 거창한 계획에 압도되고 결심이 완벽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진호 씨의 실험이 말해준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고 진심이며 무엇보다 내가 나를 움직이려는 마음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오늘 하루를 허무하게 보내고 있을지 모른다. 하지만 그 하루에 단 하나의 실험을 심는다면 그 씨앗은 언젠가 반드시 변화의 열매를 맺는다. 우리가 다시 삶을 살게 되는 순간은 늘 그렇게 사소한 계기로 시작된다. 그 사소함을 믿고 오늘 작은 도전을 시작해보자. 당신의 시간도 분명 상상 이상의 결과를 만들어낼 것이다.